아, 도대체 얘는 왜 이러는 걸까? 왜 여자들은 남자를 끊임없이 힘들게 하는 걸까? 그날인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연애하고 있는 남자들, 그리고 썸을 타고 있는 남자들은 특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길 바래. 중요한 사실 하나부터 짚고 갈게요. 여자가 일부러 밀당을 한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녀의 감정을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실 이것만 알면 너무 쉬운데 오히려 조금만 다르게 보면 여자 자체가 상상도 안 되게 쉬워져요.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핵심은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슈네 여러분. 제이콥 한조입니다. 오늘도 엄청난 인사이트 갖고 왔어. 이 영상만 봐도 여자를 만날 때 난이도가 열 배는 낮아지니까. 여자한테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는 친구들 있을 거야. 여자는 남자한테 쉽게 안 보여야 돼. 밀당을 해야 남자가 더 끌린대. 여자는 좀 튕기는 맛이 있어야 된다는데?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여자의 테스트와 밀당입니다. 여자의 테스트는 치밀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감정의 또 다른 배출 형태예요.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이 남자는 어떻게 반응할까? 나를 품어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남자일까? 내 생애 최고의 남자를 선택하고 싶은 본능적인 욕망 때문에 밀당으로 가늠해 보는 거죠. 그녀가 하는 밀당은 순간적인 감정에 의한 거기 때문에 계획적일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저 그 순간에 감정 상태에 따라 다가왔다가 멀어지고 남자에게 끌렸다가 갑자기 벽을 세우는 걸 할 뿐이에요. 여자는 감정을 선감정, 후 합리화하는 존재입니다. 즉, 내가 지금 이렇게 느껴졌어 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감정에 대해 정당성을 갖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 남자가 지금 좋은 느낌이나 안정감을 주면 조금씩 마음을 열고, 불안하거나 확신이 안 들면 본능적으로 거리를 둡니다. 이거를 이성적으로 판단한다고 착각하면 어제처럼 분위기 좋다가 여자한테 잘리고 현타 오는 거예요. 알겠죠? 남자들은 어떠한 감정을 이해한 뒤에 느끼는 반면 여자들의 메커니즘이 약간 지랄 맞긴 하거든요. 여자에게 감정은 이해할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순간을 살아내는 현실이에요. 여자는 이유 없이 반응하고 그 반응에 맞춰 세상을 해석해요. 그래서 여자의 감정은 논리로 설득할 수 없는 거고요. 나도 내 감정을 모르겠어. 우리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갖자. 오빠는 내 감정은 안중에도 없는 것 같아. 감정이 곧 논리고, 감정이 곧 현실이고, 감정이 곧 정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자의 테스트나 밀당에 직면했을 때, 아, 얘가 밀당을 왜 하는 거지? 반격기 멘트를 뭘 치지? 이거를 파고들 게 아니라 지금 그녀와 나 사이에 흐르는 감정을 누가 주도하고 있는지 그걸 파악해야 돼요. 근데 남자들은 뭐부터 생각해요? 이 여자가 나에게 호감이 있나? 아닌가? 왜 자꾸 튕기지? 왜 이렇게 반응이 시큰둥하지? 왜 자꾸만 말이 바뀌지? 이거부터 생각하잖아. 근데 이렇게 머리로 계산을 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이 관계는 여자의 감정 흐름에 맞춰 따라가게 돼요. 이 영상은 그런 식의 관계를 흘러가지 않기 위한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에요. 여자가 마음이 들어가는 것 같다가도 갑자기 차갑게 식는 순간들, 혹은 방금 전까지도 농담하며 잘 웃다가 뜬금없이 우리 조금만 거리를 두자, 이런 말들. 남자들은 이런 이해할 수 없는 흐름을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잖아. 그렇죠. 이거는 이 여자가 지금 나 이 관계가 불안해. 너를 믿고 나를 맡겨도 될지 모르겠어.
라는 불안의 신호입니다. 즉 당신이 이 여성에게 관계에 대한 안정감이나 확신을 주지 못했을 때 여자가 한 발 빼기를 하는 거죠. 여자 입장에서 남자와 감정적으로 가까워지고 자신을 맡긴다는 건 가장 행복한 일이지만 동시에 가장 두려운 일이기도 해요. 이유는 엄청난 리스크를 안아야 하기 때문이죠. 여자에게 있어 감정 몰입은 곧 투자를 뜻하니까요. 거절당할까봐 두려워서가 아니라 자기 가치를 쉽게 팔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남자의 정자의 전략은 뭘까요? 많이 뿌릴수록 좋죠. 그리고 표현도 많이 할수록 좋아요. 표현은 곧 실행이기 때문에. 여자의 난자의 전략은 뭘까요? 고르고 또 고르고 판단해서 감정을 스스로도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봐요. 그래서 여자의 표현은 말이 아니라 상황으로 전달이 됩니다. 여자는 좋아해도 감추는 존재예요. 남자는 좋아하면 표현해야만 되는 존재예요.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로미오가 줄리엣의 사촌을 죽이게 돼도 그녀는 그 상황에서 로미오를 탓하지 않아요. 나는 로미오의 것이고 로미오는 나의 것이다 라고 하잖아. 그리고 로미오가 죽었다는 오해를 한 줄리엣이 그의 옆에서 이렇게 말하고 결국 자살하잖아요. 나의 전부는 당신이에요. 만약에 당신이 죽는다면 나도 따라가겠어요. 여자는 진짜로 사랑에 빠지면 그건 좋아하는 수준이 아니라 삶 전체가 그 남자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왜 실제로도 죄수를 사랑한 여인들이 탈옥을 돈 사례도 있잖아요. 이처럼 여자는 자신을 감정적으로 열리게 만든 남자를 하루아침에 끊어내지를 못합니다. 단칼에 끊어내기에 그는 그녀의 삶에서 너무나 강력한 위치에 서 있으니까요. 그래서 또 그만큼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지키기 위해 남자와 스스로 거리를 두면서 검증 루틴을 돌리는데 그게 바로 테스트와 밀당입니다. 근데 우리 남자들은 여자들이 확신이 없을 때 하는 전형적인 말을 감정이 식은 거라고 오해를 해요. 여자들이 나도 내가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 그 오빠가 좋은 것 같은데 뭔가 겁나. 우리 관계 너무 빠른 거 아닌가? 그러면 우리 눈치 없는 남자들은 땅 치고 후회할 실수를 바로 해버리잖아. 아니 갑자기 왜 그래? 내가 뭐 잘못했어? 그냥 솔직하게 말해봐. 숨기지 말고. 이렇게 이성적으로 따지고 들거나 아니면 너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다른 남자 생겼어? 이렇게 불안해져서 감정적으로 매달리지. 이 두 가지가 테스트 광탈 루트예요. 진짜 안타까워 죽겠어. 사실 여자가 저런 말을 하는 건 오히려 감정이 더 깊어지고 있다는 건데, 명확한 확신 한 번만 달라는 건데, 저렇게 말은 하더라도 마음속으로는 점점 이 오빠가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남자는 진짜 괜찮은 사람일까? 믿어도 될까? 혹시 내가 실수하고 있는 거 아닐까? 이거를 끊임없이 스스로 되물으면서 남자에게 표현만 저렇게 하는 겁니다. 여자가 진짜 원하는 남자의 대응은 팩트나 설명이 아니라 네가 느끼고 있는 그 감정은 나와 함께 안전하게 존재할 수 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시작해보자 라는 시그널이에요. 네가 지금 불안한 거 알아. 네 마음 이해해. 근데 나는 흔들리지 않고 너를 리드할 거야. 이 subtext를 담아서 태도로 전달하는 게 핵심입니다. 초기 썸 단계에서 여자가 나 근데 가끔 그런 생각 들어. 나는 나랑 있는 게 지루한데 괜히 나 혼자만 설레는 건가? 이런 말을 해요. 그럼 이때 모쏠은 아니 왜 그런 말을 해? 나 하나도 안 지루해 진짜야. 하지만 우리 슈네이는 뭐라 그래?
나는 설레는 사람 아니면 같이 이렇게 안 있어. 그리고 평소에는 술도 잘 안 마시는데 너랑 있으니까 술이 잘 들어가네. 심장도 빨리 뛰고. 손 줘봐. 어때? 설레하는 거 느껴져? 여기서 조금만 감정을 유도해주면 이렇게 섹슈얼 텐션으로도 전환시킬 수 있어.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진짜 이거를 증명할 수도 없고, 아니 어떻게 네가 뭐 메스 들고 오빠 심장 꺼내서 열어보던가. 나는 설레면은 몸이 따뜻해지는데 우리 뭐 안아가지고 어? 온도 체크 좀 해볼까? 이렇게 뻔뻔하게 능청스럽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 여자가 느끼는 지루함이라는 감정을 긴장감, 재밌음, 유머라는 감정으로 해석을 돌린 거예요. 그리고 심장이라는 비언어적인 감정 코드를 포착해서 설레하는 거 느껴지냐며 말로 여자의 몰입을 더 유도합니다. 그럼 여자 입장에서는 아, 이 남자가 내 감정을 진짜 읽고 있구나 라고 느껴져요. 그 순간에 남자는 다시 관계의 감정을 리드하게 되는 거고요. 어린 아이와 같은 감정선을 가진 여자는 감정이 몰입되면 될수록 또 불안함을 느낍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여자는 몰입할수록 통제력을 잃어가는 상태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남자보다 내가 더 많은 감정을 투자하고 있다고 스스로 인식하게 되는 순간 그건 여자에게 위험 신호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는 감정에 몰입되면 될수록 무의식은 이렇게 명령을 내려요. 내가 더 안 달래는 것 같은데 이러다 나만 상처받는 거 아니야? 그리고 바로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방금 전까지 분위기도 좋았고 분명 나를 좋아하는 게 느껴졌는데 뜬금없이 거리두기를 하는 행동, 이런 행동들이 확신이 없는 남자와 더 가까워지지 않도록 멀어지려고 밀어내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겪는 여자의 이유 없는 테스트의 정체입니다. 그럼 이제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이 테스트는 언제 끝나는 건가요? 언제 여자의 마음이 안정되고 관계로 넘어가는 건가요? 그냥 받아주고 감정 쓰레기통을 계속 하라는 건가요? 다행히도 그렇진 않습니다. 여자의 테스트는 무작정 반복되지 않아요. 그 감정의 곡선에도 임계점이 분명 존재해요. 우리는 바로 그 임계점을 파고들어야 합니다. 테스트를 거듭하다 어느 한 지점을 넘어서면 여자는 더 이상 여러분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여자는 자신이 느끼는 불안함의 지점을 지나고 한 고비를 넘기면 스스로 감정의 무게를 인정하기 시작해요. 이 타이밍이 감정의 임계점입니다. 여자가 리드되는 안정감을 체감하는 순간이죠. 여자의 감정 방향을 바뀌었다는 뜻이고 더욱 깊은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야놀자 켜는 것은 <laughs> 시간 문제란 말이야. 그럼 이 결정적 순간에 남자는 무엇을 해야 될까? 이 시점에서 여자는 더는 확인하려 들지 않습니다. 대신에 스스로 감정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을 원하죠. 여자들은 말로는 이렇게 말해요. 나는 그냥 마음 편한 사람이 좋아. 서로 마음이 맞아야지. 부담스럽게 다가오지 말았으면 좋겠어. 하지만 그녀의 진짜 속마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네 옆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 내가 예민하게 굴어도 날 잘 보듬어줬으면 좋겠어. 내가 약해졌을 때 날 더 깊이 끌어안아줬으면 좋겠어. 즉, 여자의 감정 전환은 말이 아니라 느낌으로 일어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아, 내가 느끼는 감정이 틀린 게 아니었구나. 이걸 여자가 조용히 체감하는 순간 감정은 전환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내 사람이라는 인식이 자리를 잡혀요. 여자의 감정의 임계점은 논리로 설득해서 넘는 게 아닙니다. 오직 그녀가 직접 경험한 감정의 조각들이 쌓여야만 그 순간이 찾아와요. 아, 이 남자 옆에 있으면 이상하게 편안해. 별 이유 없이 좋은 기분이 들어. 내가 예민하게 굴어도 그 사람은 무너지지 않았어. 내가 감정적으로 미숙할 때도 그는 조급하지 않았어. 이런 감정의 인지들이 하나 둘 쌓이면 여자는 점점 스스로 확신을 갖게 돼요. 그리고 그 확신이 생긴 여자에게 더 이상 테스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이미 감정을 투자했으니까요. 그럼 이제 여자가 언제, 어떻게, 왜 남자에게 주도권을 넘기게 되는지 한번 짚어볼게요. 놀랍게도 그 순간을 만드는 건 거창한 상황이나 대단한 말이 아니라 감정을 리드하는 태도와 내면의 안정감에서 시작됩니다. 여자는 관계 초반에서만큼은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걸 느끼는 걸 좋아해요. 오빠가 나한테 먼저 연락해야지. 이 정도 노력으로는 감동받기에 좀 부족한데? 나한테 잘 보이려는 거 조금 귀엽네? 여자가 하는 이런 말들은 사실 감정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감정을 확신할 수 없고 이 남자에게 마음을 열기 아직 두렵기 때문에 테스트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스스로 우위를 유지하려는 겁니다. 하지만 그 반대편, 여자의 무의식 깊은 곳에서 여전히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해. 겉으로는 내가 흐름을 주도하고 싶어 라고 하지만 감정적으로는 이 관계를 안정되게 리드해줄 남자를 갈망해요. 다만 논리적인 리드가 아니라 감정의 방향을 설정하고 리드해 주는 거죠. 그럼 남자는 무조건 참고 이해만 해야 되냐? 여자가 아무리 감정적으로 굴어도 다 받아줘야 되냐? 절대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매력적인 남자는 이해를 해주는 게 아니라 감정을 리드하는 남자예요. 남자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여자를 잘 다룬다는 건 감정을 다 받아주고 공감하고 맞춰주면 된다라고 생각해. 하지만 여자들은 공감해주는 남자보다 감정의 방향을 잡아주는 남자에게 더 큰 안정감을 느껴요. 여자에게 최고의 존중은 여자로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감정이라는 건 본질적으로 흔들리는 것인데 흔들리는 모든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에 수렴한다. 그래서 여자들은 흘러가는 감정이 어디로 끌고 갈지 정해주는 남자가 필요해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관계의 주도권을 가진다라고 하면 말을 세게 하거나 대화를 통제하거나 먼저 연락을 끊어버리는 걸 떠올려요. 하지만 진짜 주도권은 이 관계 속 감정의 흐름을 리드할 수 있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녀가 울먹일 때 말없이 함께 있어줄 수 있는 남자, 그녀가 짜증낼 때 웃으며 안아줄 수 있는 남자, 그녀가 불안해할 때 괜찮아, 나 여기 있어 라고 말해주는 남자. 이 남자는 절대 의심받지 않습니다. 리드 당하지도 않아요. 감정의 중심을 잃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여자는 말하지 않아도 느끼게 됩니다. 이 남자랑 있으면 나는 감정적으로 안전하구나. 내가 예민해도 이 남자는 나를 감당해 줄 수 있구나.
이 남자는 내 불안을 무너뜨리지 않고 그대로 안아주는 사람이구나. 남자는 본능적으로 성적 다양성을 추구합니다. 가능한 한 많은 여성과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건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유전자에 각인된 번식 전략이에요. 왜냐하면 남자는 정자를 퍼뜨리는데 거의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에 한 번의 관계로 수억 개의 정자가 배출되고 그 과정에서 생물학적 위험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남자들은 이 욕구를 사회적 책임과 도덕, 관계의 신뢰라는 이유로 절제하며 살아가요. 그럼 여자 쪽은 어떨까요? 여자의 본능은 반대입니다. 단 한 번의 성관계로 임신이라는 거대한 리스크를 감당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즉, 그녀에게 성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생존과 미래, 선택과 책임의 교차점이라는 거죠. 여자라고 성적 다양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게 남자는 부계의 불확실성 때문에 이 아이가 내 아이가 맞아? 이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에게 불안함을 느끼거나 집착을 하게 되면 너 그 남자는 잤어? 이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남의 아이를 키우는 건 남자에게 재앙에 가까우니까요. 그래서 그 여자의 두 번째 남자를 자처하는 남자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본능적으로 이 남자가 나의 성적 자원을 맡길 만큼의 가치가 있는지 끊임없이 확인하려 들어요. 얘 진짜 괜찮은 사람 맞아? 내 몸만 원하는 거 아니겠지? 이게 바로 여자의 검증 본능이고 그 남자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수많은 테스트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이유입니다. 남자는 여자의 테스트를 이해하지 못해요. 여자도 남자가 왜 다른 여성에게 시선을 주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서로가 너무 다르니까요. 여자는 자기 감정을 의심하는 동물이다. 여자는 감정적 동물이 아니라 감정에 민감한 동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기가 뭘 느끼고 있는지조차 확신이 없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에게 검열을 시작해요. 자가 검열의 삼 단계를 거칩니다. 내가 지금 설레는 게 맞나? 이게 진짜 호감이야? 아니면 잠깐의 기분이야? 이 사람에게 보여줘도 될 감정이 맞나? 그러니까 여자는 좋아해도 말을 못해요. 말할 이유를 못 찾아요. 왜냐하면 표현은 곧 노출이거든요. 그리고 노출은 위험으로 직결됩니다. 여자에게 고백은 감정 표현이 아니라 자기 가치 판매예요. 남자는 좋아한다고 감정을 전달해. 여자는 좋아한다고? 여자가 좋아한다고 하는 건 내가 너한테 팔릴 준비가 됐다는 선언이에요. 즉, 여자의 고백은 호감 표현이 아니라 나의 여성적 가치를 꺼내 보여주는 도박입니다. 그래서 여자 입장에선 말실수 한 번, 감정 노출 한 번으로 자기가 싼 여자로 보일까봐 전전긍긍하는 거죠. 여자의 흐름은 정서, 시뮬레이션, 판단 구조예요. 남자의 흐름은 좋다, 내일 데이트할까? 만나자. 여자가 남자의 흐름은 좋다, 내일 데이트할까? 만나자. 좋다? 왜 좋지? 이 사람이 날 진짜 원할까? 이 남자랑 잘 되면 뭐가 좋지? 나중에 헤어지면 상처받는 거 아닐까? 아 몰라, 그냥 말 안 해. 이런 구조예요. 그런데 우리는 슈네인이라면 여기서 한 걸음 더 진보적인 관점을 택해야겠죠. 여자는 남자의 진가를 확인하기 위해 테스트를 한다. 우리는 이걸 받아들이기로 해야 돼요.
그녀가 끊임없이 스캔하고 실험하고 검증하는 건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선택적 번식을 위한 진화의 전략이라는 것을. 여자는 좋아하는 감정을 이 감정 맞아? 하고 혼자 세탁기를 돌리는 애들이야. 그 결과 표현 대신 테스트, 고백 대신 거리두기, 호감 대신 썸에 감금시키기, 가두고 팬다는 거야. 이게 여자의 기본값입니다. 알겠지? 왜 썸 탈 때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가 생기는지 알겠지? 그런데 남자의 진가는 행복하고 편한 환경에선 드러나지 않으니까 여자들이 무의식적으로 남자를 일부러 난처하게 만들고 감정적으로 짜증나는 상황에 던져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슈의 친구들, 앞에 여자가 지금 너를 짜증나게 해. 그럼 무슨 생각을 해야 돼? 아, 이거 테스트구나. 기회가 왔구나. 이것만 통과하면 바로 야놀자구나. 이렇게 떠올려야 돼요. 자, 우리가 명품 가방이 있어. 근데 이 명품 백을 제대로 평가하는 순간은 평상시가 아니라 비 오는 날, 흙탕물 속, 사람 많은 버스 안에서 부딪히고 긁혔을 때잖아. 그 가방이 혹독한 환경에서 굴러먹었는데 멀쩡해. 아, 명품이네 역시. 이 가방 내구성 끝내주네. 이런 생각을 하잖아. 그러니까 여자들도 똑같아. 감정적 난기류, 예상치 못한 상황, 불편한 대화 속에서 이 남자가 흐트러지지 않는지 유지가 되는지를 눈으로 스캔하고 있어. 마치 가치 감지 센서가 있는 것처럼. 친구들, 드래곤볼 봤죠? 여자 왼쪽 눈에 투명한 스카우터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만약 내 영상 끝까지 안 보잖아? 그럼 어떻게 돼?